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안에 교만과 음란과 거짓과 우울증과 불안과 초조와 대인 기피와 허무주의와 열등의식과 비난과 공허함과 절망감과 불면증과 자살과 스트레스와 미움과 증오와 혈기와 분노와 불평과 불만과 근심과 걱정과 시기와 질투와 게으름과 의심과 욕심과 조급함과 인색함과 쾌락과 유흥과 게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될지어다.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권세의 이름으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빌라델피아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높임을 받아주십니다. 하나님, 순결한 신부로 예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죄악을 용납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에 꼭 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성도들이 작은 예수로 변화되어 십자가를 자랑하는 권세 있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가 살아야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남편과 자녀가 사는 줄 믿습니다. 교회가 살고 믿음이 사는 줄 믿습니다. 예배가 살아야 이 나라 민족이 사는 줄 믿습니다. 예배가 살아야 예수님의 첫사랑이 사는 줄 믿습니다. 주님, 한 번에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말씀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한 주간을 넉넉히 살아갈 뿐만 아니라 아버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귀가 열리게 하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귀한 예물을 믿음을 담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앞에 드릴 때에 주님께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11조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12조가 하나님 12조 10의 3조가 되게 하시고 그만큼 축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한 조건이 없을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리 감사할 때에 가정마다 개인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선교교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교적인 사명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헌금을 드릴 때마다 선교 현장이 살아나게 하시고 저 북한이 살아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일 헌금을 드립니다.
다양한 목적 헌금을 드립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청소와 찬양과 반주와 방송과 여러 가지 하나님 아버지 드리는 모든 헌신의 모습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병든 자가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고 절망한 자가 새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는 자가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예수님의 빛으로 어둠을 뚫고 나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더러운 죄의 찌꺼기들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죄의 찌꺼기들을 깨끗이 성령의 은혜로 깨끗이 씻어주시어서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새로운 인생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광고.